Welcome to VBS! All oh, this month on the Rocky Railway, we will be talking about big, powerful trains. We get to pretend we are on a train adventure. Trains are so powerful. We will also be talking about our big, powerful friend, Jesus. Jesus is God's son. God is more powerful than anything because he made everything. Hello, my name is Remji. Today we will learn that Jesus' power helps us do hard things. Trust Jesus! I have a special feet. Give me the power to walk in hard and rough places. I know that Jesus' power helped me do hard things. Let's praise! We trust, we trust in you, Jesus, you're all You're all You're all that we need You lead us; we're on the right track. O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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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Wide open spaces for wide open eyes. We're looking ahead for the next big surprise. Oh. oh Journey, there's no looking back. With Jesus to lead us, we're on the right track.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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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Wide open spaces for. 우리 친구들 바이브 어드벤처 스테이션에 온 것을 환영해요. 오늘 today we are learning that Jesus' power helps us do hard things. 예수님의 능력은 우리가 어려운 일들을 하도록 도와줍니다라는 내용으로 말씀 나눌 거예요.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어, 신약 성경 사도행전 9장1 절에서 1 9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이제 목사님이 말씀 나누기 전에 한 가지 연습할 게 있어요. 우리 동물 친구 램지랑 목사님이 Jesus is power helps us do hard things. 이렇게 말하면 우리 친구들이 Trust Jesus 이렇게 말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Trust Jesus의 모션이 있어요. 그 모션을 한번 연습해 보는 거예요. Trust Jesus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Trust는 손을 위로 올린 다음에 아래로 이렇게 내리세요. Trust Jesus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잘했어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Trust Jesus, good j o Trust Jesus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BBS 하는 동안에 목사님이 어떤 팀을 주제를 얘기해주면 우리 친구들이 Trust Jesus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trust jesus 할때 점프해도 돼요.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그래서 이제 목사님이 지금부터 이야기해 줄게요. 사도행전 9장 1절에서 9절에는 아나니아라는 사람의 이야기가 나와요. Our story is about a man named Ananias who had to do really hard things. 아나니아가 아나니아는 하나 예수님의 제자였는데 어려운 일을 해야 됐었어요. 그런데 아나니아가 어느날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는데 환상 가운데 예수님이 아나니아에게 찾아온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아나니아에게 말했어요. 너는 어서 유다의 집에 가서 사울을 찾아라. 사울이 기도하고 있을 것이다. 그랬는데 아나니아가 사울의 이름을 딱 듣자마자, 어! 싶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어안 돼요, 예수님. 그 사울은 정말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힘들게 하는 사람이었어요. 사울은 예수님 믿는 사람들 잡아다가 감옥에 놓고막 그러는 사람이에요. 사울은 정말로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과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을 힘들게 했던 사람이에요. 안 가고 싶어요. 힘든 일이에요. 이렇게 하는 거였어요. 그런데. 정말로 사울은 예수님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다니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사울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또 잡으러 막 가고 있었어요. 예수님 누가 예수님 믿나 누가 교회 가나 예수님 믿는 사람 잡으러 가야 되겠다. 그러고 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하늘에서 커다란 빛과 함께 예수님이 예수님의 음성이 딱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랬는데 어. 너무 큰 빛이 오니까 소리는 들리는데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아나니아가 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어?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는다. 어떡하지? 어 꼼마다. 이거 어떡하지? 왜안 보이지? 아무것도 안 보이네. 그러고 있었어요. 정말로 소리는 들리는데 보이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옆에 있던 사람들이 사울을 데리고 사울을 유다의 집에다 데려다 준 거예요. 그런데 사울은 안 보이니까 먹을 수도 없었고 마실 수도 없어요. 없었어요. 그러고서는 사울이 거기 유다의 집에서 먹지도 못하고 그렇게 있었던 거예요. 그때에 예수님이 예수님에게 얘기한 거예요. 하나님아. 가서 사울을 도와, 도와줘라. 사울에게 가라. 지금 사울이 앞이 안 보여서 먹지도 못하고 마시 바시지도 못하고 있을 거다. 사울에게 가라. 그리고 사울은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구세주이시고 예수님이 많은 사람의 죄를 가져갈 사람이라고 전할 거고 왕들에게도 가서 고음을 전할 거고 이스라엘 사람에게도 복음을 전하도록 내가 선택했다. 라고 아나니아에게 말해줬어요. 그래서 아나니아는 알겠습니다. 예수님 순종하겠습니다. 그러고서는 유다의 집에 찾아갔어요. 그래서 거기 가보니까 정말 사울이 안 보여서 마시지도 못하고 먹지도 못하고 그렇게 안 보이는 채로 유다의 집에 있는 걸 발견했어요. 그래서 아나니아가 예수님의 말씀하신 대로 사울에 사울을 이렇게 아, 사울에게 이렇게 손을 얹고 이렇게 말했어요. 사울 형제 오는 길에 너에게 나타났던 예수님이 나에게도 나타나셔서 너를 도와주라고 얘기했어. 그래서 내가 너를 도와줄 거야. 그러면서 내가 기도하겠다고 그러고 사울을 이렇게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사울의 눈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사울에게 성령 하나님이 가득 찼어요. 그래서 사울의 눈이 보, 눈이 떠지고, 그 다음에 다시 보게 되었고, 일어나서 세례도 받고, 음식을 먹고, 새롭게 힘을 얻었어요. Jesus is the one w h n e d Ananias to do something really hard. 예수님은 아나니아 i a 가 말 어려운 일을 하기를 원하셨어요. 아나니에서 didn't know what to do. 아나니아는 무엇을 해야 할지 몰랐어요. Then he remembered that j e s u s power h e l per him do hard things. 그때 예수님의 능력이 어려운 일할때 도움이 된다는 것을 기억을 했, 된다는 것을 기억했어요. Jesus was more powerful than Saul. 예수님의 능력은 서울보다 더 커요. 무거운 짐을 여기. train carrying heavy l o a d to the rocky railway also need a lot of power. 여기 기차들이 무거운 짐을 짓고 라키 철도를 가, 가고 있어요. 그러면 이 기차도 무거운 바위를 싣고 가기 때문에 힘이 필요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When we have something hard to do, Jesus' power helps us do hard things. 우리도 우리가 힘든 어떤 일을 할때 우리도 기차가 럭키 기찻길을 무거운 짐을 싣고 갈때 힘이 필요한 것처럼 우리에게도 어려운 일을 할 때는 예수님이 도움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항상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어려운 일을 당할 때또 나를 힘들게 하는 친구들이 있을 때 예수님께 도와주세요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는 거예요. Bible verb action 여러분 지금은 재미있는 성경 구절을 암송하는 시간이에요. 선생님 따라서 세 번씩 반복해 보세요. 자 먼저 한국말로 우리 시작해봐요. 내게 는요. 네개 는요. 네개 는요. 네개든요네개 는요. 네개는자 안에서. 주시는자 안에서. 주시는자 안에서. 요네 는요. 네개 는요. 는요. 네개 는요. 네개 는요. 네개 는요. 네 내가 모든 것을 할수있느니라 내가 모든 것을 할수 있는 이 빌립보서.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 4장 13절 말씀. 자, 그럼 우리 처음부터 끝까지 다 같이 한번 같이 해봐요. 내게 능력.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능 것을 할수 있느니라 내가 모든 것을. 빌립보서, 4장, 4장. 13절 말씀 Amen. Amen. 자, 이제는 영어로 해봐요. Let's try it in English. For I can do everyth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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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 do everything through Christ. Through Christ. Through Christ who gives me streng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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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hilippians philippians 4, four thirteen. 13 chakram let's try from the beginning for i can do everything through i can do to christ. To christ who gives me strength who gives me strength? Philippians. Philippians 4:13. 4, 4, 13. 13. Amen. Amen. Let's trust Jesus. Let's trust Jesus. <S> <S> 친구 여러분, 안녕? 만들기 시간에 온 것을 환영해. 나는 소원 선생님이라고 해. 좀 전에 설란의 목사님과 렌지라는 아주 멋진 사냥을 만났니? 어려운 일을 할 때마다 예수님께서 힘을 주신다니. 참 기쁜 일인 것 같아. 친구들, 지금부터 우리는 종이 기차를 만들 거야. 멋진 기차를 만들기 위해서 하얀색 종이 기차와 여러 가지 색칠 도구, 그리고 스티커가 필요해. 혹시 준비 되었니? We trust, we trust, we trust in you, Jesus, you're all, you're all. There's no looking back With Jesus to lead us, we're on the right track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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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Wide open spaces for wide open eyes We're looking ahead for the next big surprise oh, Journey, there's no looking back. With Jesus to lead us, we're on the right track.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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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oh, oh, oh. wide open spaces for wide open 바퀴가 보이게 종이를 접어주면 우와 정말 멋진 기차다 색깔도 여러가지고 스티커도 붙이니까 정말 멋있는 기차가 되었어 친구들도 아주 근사한 기차를 만들었지? 혹시 엄마 아빠랑 놀러가다가 커다란 기차를 본 적이 있니? 크고 무거운 기차로 움직이기 위해 엄청난 힘이 필요하다. 친구들도 어렵고 힘든 일할 때 예신이께서 힘을 주실 거야. Jesus power helps us do hard things. Trust Jesus. 우리 오늘 배운 말씀을 꼭 기억하자. 오늘 만나서 반가웠어. 다음 주에도 또 만나. 안녕. That Jesus' power helps us do hard things. Let's try. Trust Jesus. Trust Jesus. Trust Jesus. Trust Jesus. Let's pray. Put your hands together and close your eyes. Dear Father God, who loves us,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Thank you that we can trust in Jesus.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t you are always there to help, help us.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돕기 위해 그곳에 계시니 감사합니다. We love you. 사랑합니다. In Jesus' name we pray. Amen.